예, 밤사이에 통일교의 일 인자 한학자 총재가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 이 통일교의 신도들이요, 서울구치소 앞에서 한학자 총재를 기다리다가 구속 소식을 접하기도 했습니다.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마땅히 자식으로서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어머님께서 대신 지게 해드린 이 불효를, 자식된 도리를 다하지 못한 이 못난 아들을 부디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어머님께서는 저희에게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위해 기도하지 마세요. 하늘 부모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정성 들이시기 바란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전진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신한국의 아들, 딸이 되도록 합시다. 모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어제 서울구치소 앞 장면이었습니다. 일단 일 인자 한학자 총재가 이제 구속세가 수감된 이후 통일교 측의 입장도 나왔어요. 정혁진 변호사님, 저는 좀 눈여겨봤던 게 뭐냐면 그동안 아, 뭐 집권 여당 혹은 전 정부의 종교 탄압이다 여러 통일교 측이 극렬히 반발했던 부분도 있는데 약간은 이례적으로 법원의 판단을 겸허히 받아들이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어요. 이게 듣기에 따라서는 앞으로 수사에 협조를 더 할 수 있다라는 걸로도 보이는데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저 통일교 측에서는 굉장히 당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 한학자 총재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변호사들을 다 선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민정수석, 그 지금 정권의 초대 민정수석을 선임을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재명 대통령과 아주 특별한 관계, 검사장 출신 변호사도 선임을 했었고요.
예.
심지어 그 검찰총장 출신의 변호사도 선임을 했었는데, 그런데 그 변호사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특검이 영장 청구할지 모르겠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이거는 블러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다음에 영장을 청구해도 발부될 가능성 거의 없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다음 왜 그런가? 영장이 발부가 된다고 하더라도 한학자 총재에 대해서 영장이 발부가 돼도 얻을 것 별로 없을 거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 특검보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 또 변호사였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대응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수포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요, 한학자 총재는 그야말로 홀리 마더 아니겠습니까? 한자로 하면요, 성모예요, 성모. 성모 마리아하고 동격인 그런 분인데,
통일교 내에서는 참 어머니라고 부르기도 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으니까 지금 뭐라고 말은 못해 통일교 내에서는 굉장히 당황하고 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러니까 저런 겸허히 어쨌든 뭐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그런 그 표현이 나온 것이 아닌가. 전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통일교 측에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변호사들, 전관 변호사들 많이 써서 그 기사화도 많이 됐었는데 당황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을 내놨다. 그런데 어제 그 재판부가 영장 담당 판사가 판단하기로는요, 김진욱 대변인. 일단 일 인자 한학자 총재는 구속이 됐고, 글쎄요, 통일교 내에서 현안을 결정하고 최고 실세로 지목된 이 정모 씨는 구속을 면했거든요. 근데 이런 구조를 어제 오늘 보니까 종교 관련 전문가들은 이제 앞으로 통일교 내에 여러 권력 다툼이 있을 거다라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통일교 내에서 이인자 다툼이 이제 그 본격화될 것이다라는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예.
지금 이미 구속이 되어 있는 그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란 분이 통일교의 이인자라는 그 명칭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윤영호 씨가 사실 이 그 한학자 총재에 관련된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지시를 받았다라고 사실상 본인에게 굉장히 불리한 진술임에도 불구하고 그 진술을 특검에서 하는 그, 그것이 단초가 돼서 이 한학자 총재까지 구속이 되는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통일교 내에서는 이인자 싸움이 굉장히 본격화될 것이다 그러는데 이제 누가 누, 어떤 방식으로 한학자 총재 이후에 이 통일교를 이끄게 될 것인가. 아마도 아들이라는 얘기도 있고 아들 부부와 관련된 부분도 있다고 하는데 이 과정들 속에서 이번에 통일교와 관련된 부분에 좀 정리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다, 이런 부분이 예상이 되는 것이고요.
예.
또 한 가지 지금 통일교의 이인자라고 불렸던 윤영호 씨가 계속해서 한학자 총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진술을 하고 있는 것, 이것은 이번에 이제 더, 더 센 특검이라고 해가지고 특검법이 이제 개정되지 않았습니까?
예.
여기에 보면 plea bargaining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형량거래요.
그렇습니다. 소위 형량을 거래할 수 있는 것인데 이 plea bargaining이 되면 범행 을 자수하거나 신고했을 때 이때 감경되거나 면제받을 수 있는 조항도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항들이 앞으로 어떻게 작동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따라서는 지금 이제 통일교의 지금 문선명 총재 이후로 참 어머니라고 하는 한학자 총재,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이 그 이인자 구도를 어떻게 정리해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특히 윤영호 씨가 꼬리 자르기를 당했다라고 봐, 저기 본다면 그 이후에 권력관계 상당히 이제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폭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측도 나오는데요. 저 이현종 의원님.
네.
그런데 국내 언론, 우리 못지않게 왜 이렇게 이 통일교 관련 수사에 일본 언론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실 통일교는 우리보다 일본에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어, 일본의 교세가 세고요. 아마 신도도 일본에는 한 육십만 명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문선명 어, 교주가 이제 반공을 이제 내걸었잖아요.
예.
옛날에 이제 아베 전 총리, 돌아가신 아베 전 총리의 이제 외조부죠. 기시 노부스케가 총리가 있을 때부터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돼 있고, 일본 정계에는 국회의원들 중에 특히 아베파 같은 경우는 이 통일교의 지원을 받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끈끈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이 통일교가 요즘 한 해에 거두는 수익이 거의 오천억 가까이 된다고 그래요.
어.
그런 정도로 이제 규모가 큰데, 이제 일본의 또 이 정치권에 워낙 뿌리가 깊게 하고 있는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아베 총리 암살 사건으로 인해, 피습 사건으로 인해서 사실은 통일교가 올해 초에 법원으로부터 활동 정지 명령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모든 계좌나 이런 것들이 다 차단이 돼 버렸습니다.
예. 예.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일본 내의 어떤 통일교 세력이 급격히 위축되고 있다는 그런 이제 전망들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아마 일본 언론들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이 통일교의 어떤 이, 어, 이 한학자 총재 구속 자체가 굉장히 아마 핫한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특히 이제 통일교가 이제 국제 결혼을 하잖아요.
음.
특히 이제 일본 분들이 많아요. 들어와 있는 분들이 지금 들어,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일본 측에서 아마 미국 쪽도 제가 알기로는 워싱턴 타임즈도 이제 통일교 계열이거든요.
음. 예.
그리고 미국의 깅그리치 전 뭐, 어, 의장, 하원 의장이나 이런 분들이 다 통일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미국 쪽에서도 굉장한 아마 관심을 기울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국내 단순한 이제 특검 수사 대상 구속 못지않게 전 세계적으로 교세가 있는 통일교이기 때문에 특히 일본에서 꽤 큰 관심 대대적으로 보도까지 했습니다. 어, 어제 그러니까 밤사이에 한학자 총재도 구속이 됐고 앞서서 또 이 통일교 이제 금품수수 의혹 관련해서 권성동 의원도 이미 구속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특검은 이런 국민의힘과 통일교의 유착 관계에 대한 수사의 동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특검에서는 국민의힘과 특정 종교를 연결시키려는 정치 공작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공세를 하고 특정 종교를 향해서 탄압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음, 유감 표명했고 특검은 왜 통일교와 국민의힘을 엮으려고 하냐 반발 목소리를 장동혁 대표가 냈는데요. 그 이도황 의원님.
네.
최근에 한국일보 보도를 보면 통일교와 건진법사, 통일교 측과 건진법사가 나눴던 대화 중에 이게 지금 이미 권성동 의원은 구속 수감이 돼 있고 음, 윤심은 변함없이 권, 뭐 땡땡땡은 심판이라 포기했고 땡땡땡은 윤심에서 벌어진 오래됐다. 이런 뭔가 꽤 그 통일교 쪽과 내밀한 정보를 주고받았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런 것 때문에 국민의힘 내부도 사실은 이 보도와만 기반하면 하면 긴장할 수밖에 없겠어요.
그러니까 통일교 측, 측으로 많은 주자들이 이제 연락들이 왔고 인상 비평을 전성배 씨가 지금 하는 장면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헌법을 보면 정교 분리 원칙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헌법이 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종교를 앞세운 로비 조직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드는데 실제로 저렇게 뭐 나도 좀 신경 써달라라고 유력한 주자들, 유력한 정치인들이 연락을 해온다는 것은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이 뭐 특정한 어떤 기간에 어, 통일교의 교단의 이 교원들이 어, 아주 조직적으로 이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한 것이 아니냐. 지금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십일만 명이냐 십이만 명이냐, 아니 그게 아니고 특정 시점으로 하면 몇만 명, 한 이삼만 명 규모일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것을 권성동 의원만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른 주자들도 인식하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근본적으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막 통일교를 만나고 아마 그것은 저 유력 주자들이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예. 예.
그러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뒤를 봐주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아 뭔가 있나 보다 라고 이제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요.
예.
아마도 저 땡땡 표시나 이런 것들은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잘 이렇게 상상을 해보시면 어떤 이름을 저기에 넣어야 맞는지 이런 것들도 재미로 한번 해보실 수는 있을 텐데 어찌됐건 네, 이, 이 예, 정당이 종교 조직과 어떤 특혜를 주고 입당을 하고 그거의 영향력을 같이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부적적인 일입니다.
예. 뭐 그렇다고 재미까지요. 이렇게 중차대한 사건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도 농담이지만 너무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뭐 재미까지는 아니고 지금 이 내부 이제 특검 수사가 이제 거의 국민의힘의 칼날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한학자 총재도 구속이 됐고요. 저희가 준비한 삼 위였습니다.